네. 엄마, 아빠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<laughs> 이런.
그렇죠?
오케이. 시작.
엄마, 아빠 안녕하세요. 저 성경이에요. 제가 그동안 말도 안 듣고 속썩일 때 많아서 힘드셨죠? 하지만 사실은 그 누구보다 엄마 아빠를 사랑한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. 이렇게 저를 낳아주시고 키워주셔서 고맙습니다. 또 엄마 아빠가 제 부모님이셔서 감사합니다. 엄마 아빠 사랑해요.
됐다. 응, 해.
다시 시작.
네, 안녕하세요. 그냥 할 말이 그냥 먼저 사랑합니다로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생각나는 게 그냥 짜증내고 그랬던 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원망도 많이 했고 그랬지만 오늘만큼은 그냥 사랑하고 감사하고 그런 말 해드리고 싶어요. 지금 제가 뭐 철이 없어서 그러니까 조금 깊은 넓은 마음으로 바라봐 주시고요. 원망 그게 아니니까 좀 알아주셨으면 해요. 사랑합니다.
이렇게.
네, 시작할게요. 어디 보고요?
아, 응.
네, 엄마, 아빠, 저 대현입니다. 네, 지금 18년 동안 저 정말 말도 안 듣고 했지만 지금까지 잘 키워주셔서 감사하고 정말 사랑합니다. 끝.
엄마, 아빠, 제 엄마, 아빠여서 정말 감사합니다. 저 때문에 고생하는 거 잘 아는데 정말 잘할게요. 사랑해요.